이 친구 오늘 쓰도록 하겠습니다. 캔디 이백이십일 개인데 하이퍼에서 쓰려고 했으나 슈퍼리그에서 쓰겠습니다. 도저히 캔디 못 모으겠어요. 그래서 그러면 두 개죠. 분홍장이가 있겠고요. 근데 분홍장이도 쓸만한데 저는 이 친구 헌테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강화해서 사사사인가? 삼삼삼인가? 음, 개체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천오백에 맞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꼬북상 준비하세요. 서로 라인업 다 알고 있으니까, 예, 서로 라인업 다 알고 pvp, pvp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거 물대포, 음, 물대포로 써야 되거든요. 이피에스 면에서. 근데 지금 기술 머신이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지. 일단 천오백에 맞춰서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스킬 해방하고. 순서 상관없어요. 음. 안녕하세요. 일사칠삼. 오, 야스. 일사칠삼. 그 다음에 스킬 해방합니다. 어. 냉동빔. 음. 자, 일단 냉동빔 떴습니다. 어. 물기, 깨물기, 냉동빔이 나왔고요. 그러면 이 친구 먼저 개체값부터, 아, 개체값이래. 종족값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왜 쓸만하다고 생각했냐면, 어, 캔디도 캔디인데 생각을 해봤더니 얘가 지금 최대 씨피가 이삼사공입니다. max 씨피가 이삼사공. 그래서 이제 쓰려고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 하이퍼리그 끝판왕 물, 물타입은 거북왕 아니겠습니까? 거북왕이랑 짱크? 음. 거북왕이랑 짱크여서 어차피 얘 풀강 해도 얘 뺄 바에 거북왕 짱크가 너무 넘사벽이라서 둘 다 냉동빔도 있고 쓸 거면 그냥 차라리 그냥 슈퍼리그에서 쓰자. 어, 마음을 좀 선회했어요. 그리고 이 친구 종족값이 백구십칠, 방어 백칠십구, 내구력 백사십육. 어, 공격값은 슈퍼리그에서 쓰는 애들 중에 상위 티어. 근데 방어랑, 방어는 그냥 so so. 그리고 내구력은 낮습니다. 낮은 편이에요. 이 친구 한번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해보겠고, 그 다음에 스킬은, 베스트 스킬은 이거예요. 물대포 아쿠아테일이 당연히 베스트. 아쿠아테일 삼 차징. 그래서 지금 기머로 아쿠아테일로 하고 물대포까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스킬 해방해서 쓸 거면은 아쿠아테일 냉동빔이 낫지 않나. 뭐 깨물기도 있겠지만, 깨물기는 어디서 쓰면 되나요? 요가렘. 요새 요가렘이 슈퍼리그에서 거의 깡패 수준입니다. 네. 그래서 깨물기는 그렇게 활용을 하면 되는데, 이러면은 나는 일단은, 자, 서로 지금 누구 빼는지 알았잖아. 빠비, 메깅, 진봉? 자, 저도 요거라이브로 시작. 저 쉴드 쓰겠습니다. 상대방 일단 쉴드 빼야죠. 쉴드 안 쓴다는 마인드야? 자, 탕치기! 불이겠죠? 어, 오포? 어씨, 불일 줄 알았더니. 해방 안 했, 아까 불 아니었어? 하고, 저 화염방사 나올 줄 알고 바로 탕치기 했거든요? 킹드라로. 자, 그럼 그의 고민은 깊어진다. 메깅. 영리. 자, 쉴드 아껴. 자, 여기서부터잖아, 승부. 일단 요거랑 빼. 물 대 물 해보자, 씨! 덤벼! 이로치다, 이로치다. 그래, 여기서 결착을 내자. 확 깨물어버려, 씨. 자, 버텨! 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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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출장시 너무 빡세. 너무 힘들었어. 어! 예! 어여, 와요. 꿀상 지금 왔어? 혹시? 꿀상 지금 왔어, 혹시? 왔다. 여러분, 얘기하지 마세요. 응. 꿀상 지금 왔어? 나 지금 강화했거든. 누군진 얘기 안 하주, 안 해, 안 함. 슈퍼리그 신청. 봐주지 마요. 자, <laughs> 저분 지금 왔다죠. 오케이. 그래, 좋았어. 보여주지. 일시정지로? 어? 천재예요? 와, 진짜 이분 짤 없다. 봐주지 말랬더니, 아니, 그래도 좀, 야, 아씨. 음. 아니, 슈바. 자, 오늘 결과는 메깅 미만 잡이다. 음. 메깅 미만 잡이었다. 메깅 개, 메깅 너프 시켜, 빨리. 메깅 개사기야. 야, 메깅, 메깅 써라. 어, 아니, 오늘 그래도 주제가 있었잖아요. 메깅 써라. 메깅, 저 삽사기 같은 자식. 저 치, 폭탄 계속 날려. 야, 메깅, 저, 씨, 메깅 키워, 씨. 오늘 메깅 키워야 돼, 씨. 야, 메깅 키워.
나 키울 거야, 이거. 이거 열받네, 이거. 아, 이거 천육백이어가지고 못 쓰고. 메깅 키워, 씨. 스킬 해방해, 씨. 진흙폭탄 개사기야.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이거 물의 파동 말고 뭐 있어, 여러분? 응? 야, 헌테일 키우지 마! 여러분, 이거 방제역 보이시죠? 이로치 강화 쓸만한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아, 제가 정답을 안 알려드렸네요. 키우지 마세요. 어, 스킬하고 종족값 봤는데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썩었어. 키우지 마. 음, 별의 모래 나 그냥 개 날린 거야. 그 해방하는데도 오만 들어갔는데, 음, 거의 십만 썼는데 썩었으니까, 어, 확인했습니다. 음. 아니, 이렇게 확인하는 컨텐츠였어요. 음. 자, 이게 그러니까 밀탱크 이후로 또 실패했다. 어, 밀탱크 이후로 또 실패했네. 아씨. 얘요? 사기예요. 어, 지금 오셨나요? 얘 개사기야. 어? 얘 개사기야, 개사기. 아주 개, 완전 사기구만, 씨. 와, 근데 진폭 진짜 빨리 나온다, 와. 쉴드 빼기가 좋네요. 어. 음, 진폭 페이크였어.
자, 공격 이중첩. 아, 근데 끝났네. 버티나? 버텨도 끝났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미러전. 선타 맞고, 아쿠아테일. 스킬은 갈렸어. 자, 그러면 이거 누가 이겨? 원신 공방 버프 받으면 내가 이겨. 제발 받아. 아, 못 받았어. 자, 스킬이 갈렸고. 내가 빨렸어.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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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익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명승부 감사합니다. 아, 명승부였어요. 아니, 너무 좋아하신다가 아니라, 어, 영상이 잘 나왔어요. 각 잡혔어요. 아, 이거 너무, 어, 너무 영상, 너무 영상미가 넘치는 영상이 나왔는데? 아, 아, 좋은 승부였어. 아, 좋은 승부였어. 누구였습니까, 방금? 퀵뷰 드릴게요. 어, 아주 좋은 승부였어. Yes. 어, 영상미 넘치는 영상이었어. 음. 자, 그러면서, 음, 메달까지, 어, 슈퍼리그에서 오십 번 이기는 영상은 아주, 어, 달달한, 어, 승부였다. 음.